할렐루야, 할렐루야. 인사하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최고의 복된 자리에 오셨습니다. 최고의 은혜 자리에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 생명의 말씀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있어서 하루하루의 삶, 그 삶의 모든 순간은 선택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결단하느냐 하는 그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에, 첫 시간부터 항상 우리는 뭘 해야 될 것인가. 누구나 개인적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계속 우리 앞에 놓여집니다. 예를 들어서 말하면 오늘 아침 같은 경우에 내가 교회를 갈 것인가 말 것인가. 법적으로 제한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결정해야 되는데, 내가 선택해야 되는데, 내 마음에 교회를 가야 되겠다고 하신 분은 교회에 오셨을 것이고, 또 아니다, 오늘은 내가 볼 일이 있으니까 이 볼일 보러 가야 되겠다, 그렇게 선택하신 분은 볼일 보러 가시는 겁니다. 내 마음이 어떻게 기울어지느냐에 따라서 그 하루의 삶이 결정되어 버리고 그 길이 정해져 버립니다. 교회에 오시는데 자동차를 타고 올 것인가, 아니면은 또 걸어서 오실 것인가, 아니면 버스를 이용할 것인가, 이게 전부 우리가 선택에 달려 있어요. 내가 뭘 선택하고 뭘 결, 결단하느냐에 따라서 그 길이 정해지게 되어져 있더라 하는 것. 이걸 우리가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읽었던 요한복음 일 장 이 본문은 우리에게 이러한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데, 선택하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선택이 뭐냐? 하루가 어디로 가느냐, 이거 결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내 인생 전체에 걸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이 뭐고 중요한 선택이 뭐냐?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더라. 예수님 안에 빛이 있다라는 사실. 예수님 안에 은혜와 긍휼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했을 때 아무리 바쁜 일이 있으셔도 여러분, 이 선택에 대해서는 양보하지 않는 자가 지혜로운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 믿는다는 것이 뭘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는데, 영접하는 자와 그 이름을 믿는 자, 영접하는 것은 맞아들이는 것이고 믿는다는 것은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정말 우리는 뭘 믿고 살아가는가?
내 직장을 믿고 살아가시는 분 많이 있습니다. 왜? 직장에서 생활 안 하시면 이 물질이 나오지 않으니까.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신뢰하는 부분이 있는가, 이걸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더라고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더 생각하는 의미에서 이 말씀을 깊이 있게 우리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우리 기독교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가르치고 배우는 종교요, 깨닫는 종교입니다. 그래서 에, 이 무당, 쉽게 말하면 샤머니즘, 미신을 지키는 사람들은 그런 것이 없습니다. 뭘 해야 돼요? 무조건 빌면 돼요. 가서 정한수 떠나놓고 새벽 일찍에 목욕재계하고 하여튼 막 그냥 두 손이 발이 되도록 빌면 그 신이 움직여가지고 도와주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 우리 기독교는 무조건 빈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우리 기독교는 가르침을 받아야 되고 배워야 되고 그리고 깨달음을 얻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깨닫지 못하면 결국은 실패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깨달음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영광의 빛을 보게 하는 그 통로가 되게 하시더라. 깨달음이 없는 분이 계속 자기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음을 얻게 되면 거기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과연 누군데, 누구신데 그를 믿고 의지해야 되는가? 우리가 예수님을 지금까지 많이 듣고 보고 배우고 많은 부분에 예수님을 우리가 안다고 생각을 하고 살아오셨습니다. 근데 과연 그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은혜와 능력을 우리가 정말 경험하게 되고 맛보고 소유하고 계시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더라고 말이죠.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걸 질문하면 당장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이렇게 대답하지 못하시는 분이 거의 태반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가슴에 와닿지 않으니까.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은 누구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생명이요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예수님 누구냐? 생명이다. 오늘 이 성경 가만히 보세요. 사 절에 보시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랬어요. 오 절에 보시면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두움이 빛을 맞이했는데도 어두움이 깨닫지를 못하더라. 이 물리적인 빛이 아니고 영적인 빛을 말하는 건데, 그리스도 예수가 이 땅에 오셨지만은 저들은 예수님의 그 빛을 지금 무엇인지 오기는 왔는데 맞아들이지를 못하고 있더라는 거죠. 그 무지함이 있더라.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어, 깊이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뭐냐? 생명이요 빛이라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생명이 뭐냐, 빛이 뭐냐, 이거부터 우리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이 뭡니까? 이 생명 간단하게 말하면 살아 숨쉬고 움직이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가치관을 가지고 그가 행동하는 것, 이거 전부 다 생명에서 나온 것이다. 그런데 만약에 생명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날 동안에 우리가 살아있으니까, 숨쉬니까, 이 육체가 움직이니까 모든 것이 다 필요합니다. 쉽게 말하면 음식도 내가 생명이 있으니까 음식이 필요한 것이죠. 돌아가신 분한테 음식 밥상 차려가지고 뭐 그 앞에 절하고 해봐야 그분이 드신다고 말은 하는데 이거는 미신에서 나온 이야기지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런 정신이 없습니다. 아니, 돌아가신 분이 뭐 이도 없고 혀도 없고 입도 없는데 어떻게 그 음식을 드실 수 있겠어요? 가짜라는 얘기죠. 금방 드러납니다. 진짜 음식이 필요한 자들은 누구에게 필요한 거냐? 살아있는 자에게 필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배고프다. 이거는 살아있다는 증거잖아요. 돌아가신 분이 배고픈 걸 느끼지 못합니다. 미신 지키는 분들, 무당들은 뭐냐, 조상들이 배가 고파가지고 먹으러 왔더니 먹을 것이 없더라. 그러고 막 굶주려가지고 막 그냥 조상이 막 자녀들이, 여러분 귀신이 와가지고 자녀들 복을 주기는커녕 막 저주하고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깨달음이 없고 진리를 모르니까 그걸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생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모든 우리에게 있는 종류들은 다 생명 때문에 있는 거예요. 옷이 왜 필요해요? 살아있으니까 옷이 필요한 거지요. 죽은 사람에게 옷 입혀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뭐 아무리 값진 옷을 아무리 그냥 그 명품을 입혀봐야 죽은 사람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좋아하는 그 자동차, 이거 살아있는 사람에게 자동차가 필요한 것이지 죽은 사람 싫어. 그거는요, 한 번 딱 필요해요. 저 장례식 치룰 때 한 번 가는 거지. 그 필요하지 않는 거예요.
죄인이 죄를 지어가지고 도망을 칩니다. 형사들이 따라갑니다. 검사가 추적을 합니다. 그러다가 덜컥 들리는 소식이 뭐냐? 그 죄인이 지금 자결했다라는 거지요. 죽었다라는 거지요. 그러면 그 즉시로 수사 종결입니다. 그 즉시로 그냥 공소 사유가 없다, 없어져 버렸다. 범인이 도망을 가도 살아있을 때에 형사가 필요하지 죽어버렸는데 수사할 필요가 없어요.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 살아가는데 가장 소중한 것은 뭐냐? 여러분, 살아있음이 축복이요, 살아있음이 의미고, 살아있음이 가치고, 살아있음이 우리에게 기쁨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 자체가 이 생명이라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 들어온 자는 죽음이라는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 아이고, 그걸 목사님 그 엉터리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왜? 사람이 죽잖아요. 그러나 예수님 안에 주시는 생명은 죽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세계로 이어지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모습, 외부에 드러난 모습을 바꾸는 상황이지 그 속의 생명은 영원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천국이 왜 필요해? 생명이 있는, 있는 자가 들어가는 곳이 천국이지 생명 없는 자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 살아있는 자에게는 꿈도 있고 희망도 있고 정말 가치도 있고 뭐 재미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기쁨도 있고 행복도 있고, 이게 전부 살아있는 사람에게 해당되는 그런 단어들이지, 언어들입니다. 예수님 자체가 생명이라. 근데 이 예수님의 생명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어떻게 살아가요? 늘 그 생명이 없으니까, 영원한 생명이 내 속에 잠재하지 않으니까 뭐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다. 뭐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언젠가는 자기가 죽어야 될 것을 알고 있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살기는 살아있지만은 살기는 살았어도 늘 죽음이라고 하는 그 그림자 속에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아파하고 그러는 거지요. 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들에게 대해서는 그런 염려가 필요 없는 거죠. 그런 괴로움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왜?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나에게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 육체적인 생명도 중요하지만 내 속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고 하는 것, 이 사실 하나만 해도 우리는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또 꿈을 가지고 여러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가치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그거밖에 없어요.
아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늘 염려하고 걱정하고 괴로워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살아가는 거죠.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들은 늘 그냥 소망을 가지고 살아요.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요. 꿈을 가지고, 그리고 정말 가치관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즐거움을 가지고, 왜?
아멘. 아멘.
죽어도 살겠고 하시잖아요.
아멘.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늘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괴로워한다라면 그거는 그리스도의 영을 충만하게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두려워함이 있다라면 사단은 지금 와가지고 우리에게 뭘 하느냐? 소망을 가지지 마라 그래요. 단테가 썼는 신곡에 뭐라 그래요? 여기에 들어온 자들은 모든 소망을 버리라. 지옥이 뭐냐? 꿈이 없는 곳입니다. 희망이 없는 곳, 소망이 없는 곳, 기대할 것이 없는 곳, 아무것도 없는 절망의 상태가 지옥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귀가 들어오면, 귀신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뭘 없애버리느냐? 꿈을 없애버리고 소망을 없애버리고 뭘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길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살아가는 모습이 뭐예요? 늘 걱정하고 염려하고 괴로워하고 그야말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가만 앉아있어도 그만 앉아있는 게 아니고 불안해서 앉아있어요. 길을 가도 불안하고 차를 타도 불안하고 언제 죽음이 내게 다가올까? 언제 문제가 터질까? 늘 그렇게 꿈이 없으니까 살아가는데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뭐 해야 돼요? 우울증에 걸리게 되고 우울증이 심각해지면 자기 목숨을 자기가 버리는 거죠. 그것이 뭐냐? 사단이 하는 짓인데 사단이 뭐예요? 죽이고 멸망시키는 게 목적이니까 우리에게 꿈을 꺾어버려서 결국 좌절하게 만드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어떻게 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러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그 쉰다는 것은 평안을 말하는 것이고 꿈이 있다라는 것이고 그 속에 가치관이 있다, 형성됐다라는 것이고 그 쉼 속에는 자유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영혼을 향한 뭔가 모르게 막 기쁨이 있고 감격이 흘러 넘치는 거, 그것이 주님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생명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 생명이 들어온 자들은 걱정할 게 없더라는 거죠. 괴로울 게 없더라는 거예요. 왜? 반드시 그 생명은 영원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소유한 자들의 특징은 죽어도 살겠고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하고 가난해도 부유하고 넘어져도 일어서고 낙심되는 자리에서도 소망을 가지게 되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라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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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걱정한다. 이거는 예수 믿는 그 영접하는 자, 그, 그 이름을 믿는 자인데 그 지금 영접했는지 믿는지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반드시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오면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고 정말 행복하게 해주시는데, 걱정 없이 평안을 누리게 해주시는데, 내가 모든 일들에 먼저 걱정부터 하고 염려부터 하고 어떻게 살아갈까? 하루 일어나서 금방 생각하는 거예요. 올 하루를 어떻게 지낼까? 어떻게 살아갈까? 계속 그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이걸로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나 예수님이 계시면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일을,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저도 두려워요. 저도 두려운데 목사도 두렵고 목사도 약하고 몸을 입고 있으니까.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건 뭐냐? 반드시 주님은 이 어려운 문제를 통해서 나에게 좋은 것을 예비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이 확신을 가지는 순간에 그 두려움이 사라져버리더라고요.
아멘.
그리고 정말 걱정할 때가 있어요. 걱정, 이 일을 내한테 당하면 내가 어떻게 이겨낼까? 굉장히 걱정하고 갑니다. 저도 가는데 놀라운 것은 막상 그 일을 부딪히면 그 부딪히는 그 순간에 능히 그 일을 나는 감당할 수 없을 줄 알았는데 그 순간 보니까 주님께서 감당하게 하시더라고요. 이기게 하시더라고요.
아멘.
이런 경험과 이런 믿음과 이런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반복되고 내 속에 이것이 자라고 있으니까 이제는 어떤 현상이 나오느냐. 염려거리가 있어도 염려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주님은 이기시는 분이니까.
아멘.
주님은 채우시는 분이니까.
아멘.
주님은 우리를 붙드시고 계셔서 능히 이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시는 능력의 주님이시니까.
아멘.
여러분, 생명과 빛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이 빛을 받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날마다 이 빛을 받아야 됩니다. 심지어 잠자리에서도 이 빛을 받아야 됩니다. 이 빛이 꺼져버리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 잠을 자는데 꿈을 꾸도 악몽만 꾸요. 그냥 계속 쫓겨다니고 막 그냥 불안해하고 죽는 희한한 그런 꿈을 꾸어 자는지 말았는지 그냥 꿈속에서까지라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일 일용할 양식이 없어도 걱정할 수 없는 필요가 없는 것은 주님은 내 생각에는 내일 양식이 없지만 주님의 생각에는 풍성한 양식을 예비해 놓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영접하고 의뢰하는 거예요. 이것이. 잘 보세요. 우리가 믿기는 믿는데 의지하지 못하는 거, 이거는 믿음이 아니잖아요. 정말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었으면 현상을 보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정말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신뢰하고 나를 맡기는 것, 그거의 믿음이라는 거지.
아멘.
걱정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안 되니까 걱정이 되죠.
근데 세상에 돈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러나 돈을 만드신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사람이 문제를 만났을 때에 그 문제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아멘.
자동차를 만드실 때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어떤 분이 자동차를 운전해가 가다 덜컥 고장이 나가지고 고치지를 못하는 거예요. 고치지를 못해가지고 이것이 끙끙 앓고 있고 막 참 입장이 난감하게 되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런데 그걸 보고 있던 어떤 노인이 자, 자동차를 타고 가다 어떤 노인이 내려가지고 망치를 하나 가지고 와가지고 두드리는데 금방 그냥 고치더라는 거예요. 아니, 그걸 도대체 당신 누굽니까? 하고 물으니까 나는 포드요. 뭐냐? 그 자동차를 만든 자가 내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무도 몰라도 포드는 그 자동차의 원리를 훤하게 왜 깨고 있는 자기가 만들었으니까. 아무도 몰라도 자기는 아는 건데. 여러분, 우리 인생의 문제는 누가 제일 아시느냐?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 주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문제 일어났다라고 걱정할 거 없어요. 문제의 해결 키를 누가 가지고 계시느냐? 주님께서 가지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아멘.
나는 그 문제 해결할 길을 모르고 사람들에게 물어도 모르고 선각자에게 먼저 앞선 사람에게 이야기해봐도 해결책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막막한 그 지경에 놓여도 걱정할 거 없는 거 주님 앞에 나오시면 주님이 그 열쇠를 우리에게 주셔서 쉽게 열어주는 거죠. 쉽게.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준다. 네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이 놀라운 이 비밀의 열쇠를 저와 여러분에게 누가 주시느냐? 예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문제 생기거들 걱정하기 이전에 누구한테? 예수님한테 오시면, 예수님 앞에 오시면 해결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의지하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신뢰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해결해 줄 줄로 믿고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이 나를 만드셨으니 내 앞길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고 기도하고 맡기면 끊어진 다리도 이어주시고
아멘.
홍해도 갈라주시고 요단강도 끊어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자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이 생명의 빛을 받고 사는 자가 저와 여러분인데 이 능력을 가지고 뭘 하느냐? 여러분, 나도 행복하고 나도 잘 되지만은 이 빛을 비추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세상에 비추라. 왜? 세상은 어둠 속에 살아가고 있더라는 거죠.
지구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칠십억 가까이 되는 그 인구들이 살아가고 있지만은 정말 이 빛이 왔을 때, 이미 왔습니다만은 이 빛을 깨닫지 못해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이 뭡니까? 저는 세계 전체를 다는 못 돌았지만은 그러나 어느 정도 가보니까 다 사람 사는 거 똑같아요. 가니까 그것도 먹고 마셔야 되고 그것도 도둑도 있고 그것도 거짓말도 하고 그것도 문제도 생기고 그 사람 사는 거요. 장소만 좀 바뀐 것 뿐이지 별거 없어요. 거기에. 다 인생의 문제를 다 껴안고 살아가는 거예요. 어제 그 뭐 천국에 생활하는 사람 아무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인생은 여러분 궁궐 같은 집을 지었고 살아도 그게 천국이 아니고, 여러분 재벌들이 천국 생활하느냐 지옥 생활하고 있다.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이 평화를 누리고 사느냐 잠시도 저들은 쉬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밤낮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하게 보이는 거죠. 늘 걱정해야 되고 늘 염려해야 되고 늘 근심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이 문제 어떻게 결정해야 될까? 매일 그런 결정해야 되는 거잖아요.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면 속고 사는 겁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든 삶은 잘 사는 것 같지만은 잘 사는 게 아니고 죽음의 길로 달려가고 있음에도 고통을 안고 넘어지고 쓰러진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위장하는 거예요. 사단에게 속아서 사는 거예요. 그거 행복이 아니잖아요, 지금. 정말 생명이고 정말 빛이고 정말 우리에게 구원주가 되시는 분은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창조주이기 때문에. 이 창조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고장날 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나는 의인을 구하러 온, 의인을 만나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구하러 왔다. 병든 자를 고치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내가 제일 잘 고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일 잘 치료하신다는 거예요. 건강한 자만 있으면 예수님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죄 속에 갇혀 살면서 모두 환자가 되어 있어요. 병든 자가 되어 있고 죄인이 되어 있고 지금 근심 걱정, 억눌린 자, 포로된 자, 지금 소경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거를 고칠 수 있는 분은 한 분밖에 없다. 그 누구가 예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죄인을 구원하러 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도 염려 걱정이 있으시면 걱정하는 것보다는 더 쉬운 것이 뭐냐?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더 쉽다.
아멘.
왜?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 짐은 쉽고 가볍다. 예수님 앞에 올라오는 거 시험쳐가 올라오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뭐 재산이 뭐 오억 이상 돼야 와야 된다 이런 거 없습니다. 예수 앞에 올라오는 그냥 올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올라오시면 그냥 영접하시면, 예수님 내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고백하시면, 마음을 열어주시면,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을 열면, 굉장히 쉬운 거, 굉장히 간단한 문제인데 모르면 물론 어렵지만 이 시간에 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마음을 여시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세상이 열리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짐은 쉽고 가볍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어려운, 우리의 가는 길을 고통스러운 괴로운 시간 그런 거 허락하시지 않고 누구든지 누구나 오라, 누구나 오라. 돈이 있든 없든 많이 배웠든 못 배웠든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잘났든 못났든 이런 거 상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무조건 오, 오라는 거예요. 팔자 고치는 거죠. 그냥 팔자 고치는 거예요. 이렇게 복된 길을 우리가 나가지 못한다면 세상 사람 가운데에 가장 무시한 자가 되는 겁니다. 지혜가 뭐냐? 이 길을 발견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아멘.
오늘 영안이 열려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영원한 생명을 얻는데 영원히 근심, 걱정, 염려, 이 괴로움을 벗어버리는 이 순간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들어오면요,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거예요. 하늘 생명을 소유하고 살아가니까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가 나오게 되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더라. 성경의 증언입니다. 성경은 여러분 한 번도 거짓말한 적이 없습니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면 기쁨이 있고 감격이 있고 우리 삶 속에 노래가 있고 즐거움이 있고 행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왜? 예수님 자체가 생명이시니까.
아멘.
예수님 자체가 빛이시니까.
아멘.
어두움이 빛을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빛은 어두움을 물리칠 수 있지만 어두움이 빛을 공격하는 것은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가는 길, 제가 또 한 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에 귀신이 우리 보고 놀라야 되지, 내가 귀신 보고 놀라면 그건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그냥. 내가 사건을 보고 놀라는 것이 아니고 사건이 나를 보면 그 사건이 놀라야 되는 거죠. 악인이 나를 보면 그 악인이 나를 보고 놀라야 되지, 내가 악인 보고 놀랄 필요가 없어요. 왜? 우리 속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아멘.
이 은혜가 너무나 커서 이 은혜를 소유한 자는 낙심하는 가운데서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 속에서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새 길을 걸어가게 되고 찬양하게 되고 칠전팔기 정말 그 앞에 영광스러운 주님의 은혜가 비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곧 생명이시고 빛이시라 하셔서 이 시간에 그 생명을 우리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어둠이 사라지고 어둠이 쫓겨갈 수 있도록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그리스도 앞에 나왔을 때에 모든 염려, 걱정, 근심, 괴로움, 원망과 불평, 어둠의 세력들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앞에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게 하시고 날마다 감사 찬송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노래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은혜로운 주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가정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